궁, 자, 궁, 자. 다시 오른손만, 오른손만. 박자 맞춰, 박자. 둘, 띡, 띡, 띡. 왼발 밟어. 왼발 밟고 칫, 칫 해야지. 리듬 쳐보자. 왜 그래? 궁. 어, 좋다. 리듬 쳐보자. 박자가 안 맞아. 박자가 안 맞아. 왜 손을 그래? 손 걷어. 손 걷어봐. 손목 봐봐. 했다. 오른손 해봐. 손목 확실히. 손가락 펴지 마. 해봐. 리듬 쳐보자. 리듬 쳐보자. 발 들지 마. 왜 운동화도 이상하게 신었어? 뒤꿈치 떼야지. 뒤꿈치는 떼. 뒤꿈치는 떼. 운동화 다음에 똑바로 신고 와.